안녕하세요, 감놀자입니다. 시청자분이 300A짜리 사가지고 한 3년 됐다는데 한 10번에서 20번 정도밖에 사용하지 않았다는데 뭐 용량이 안 나오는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용량을 한번 점검할 예정인데, 만충을 다 해가지고 지금 안정화 한 4시간 이상을 시켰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영상 바로 보면 좀 이따가 제가 충전하기 전에 물건 받았을 때 밸런스 틀어진 영상을 찍었어요. 전압을 재보면 11.8V가 나와요. 근데 첫 번째 전압 재보면 3.15, 두 번째 3.04, 세 번째 2.8, 2.77. 지금 전압 상태가 안 좋은 상태죠. 근데 지금은 만충하고 나서 밸런스가 어찌 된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첫 번째 3.5V, 3.4V, 3.345V, 3.4V입니다. 어찌 보면 전형적인 밸런스 깨지 가지고 만충시킬 때 나타난 증상 중에 하나인데, 일단 뭐 이 상태에서 방전을 한번 시켜 볼게요. 그 방전시켜 보고 이제 그러면 뭐가 문제인지 알 수 있겠죠. 용량이 나오면 상관없는데, 300A 했는데 용량이 어찌 나오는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안정하다가 13.67입니다. 14.4까지 했을 거예요. 10A 하고 커서 12V 해가지고 방전 테스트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 못생긴 건 얼굴은 다시 항상 다운을 시키겠습니다. 방전 테스트가 끝났습니다. 지금 용량이 100A, 그리고 앞에 한 180A, 280A 정도 나왔습니다. 용량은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. 300A인데 20A 정도 오차면 20A 같으면 오차 범위 안에 같은데, 그 3년 지난 제품이기 때문에 좀 강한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. 충전하고 지금 한 6시간 정도 방치를 해놨습니다. 왜 그러냐면 내부에 오픈해 보면 이 제품은 패시브 밸런스하고 이제 만충전압 가까이 되면 이제 작동하는 밸런스가 되게 큰 게 들어가 있어요. 저항 타입으로 해가지고. 그렇지만 실제적으로 인산철 특징이 만충전압에서 되면 안정화 작업을 하기 때문에 패시브 이게 이제 충전기 걸려 있을 때 말고는 밸런스 역할을 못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안정화 시켜놨고 나면 보시면 밸런스 패시브, 그래 저항 타입이 밸런스가 있지만 여기는 첫 번째는 3.45, 두 번째는 3.34, 3.34, 세 번째는 3.38, 네 번째는 3.5. 밸런스 잡아주질 못해요. 그래서 여기에 패시브가 있기 때문에 이퀄라이저 이 10A짜리 설치할 예정이에요. 이런 식으로 설치할 예정이고, 그 밸런스 단자 뽑을까 말까 그 부분은 약간 좀 고민 중입니다. 여기에 이퀄라이저 설치했고요. 요 앞쪽에 밸런스 단자 설치했습니다. 그리고 다시 이제 테이프, 절연 테이프 막았고, 자, 전압대가 이제 지금부터 해가지고 이퀄라이저가 이제 작업을 하겠죠. 패시브 밸런스가 되게 큰 게 들어가 있어요. 되게 좋은 제품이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인산철은 약간 단점 중에 하나가 3.5 이상 충전 전압, 근데 충전기 빼면 어느 정도 시간 되면 3.6 정도까지, 13.6까지 떨어지죠. 떨어지다 보니까 이 패시브 밸런스가 크게 역할을 못해요. 충전할 때 약간 도움이 되는데 안정화되면 크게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이제 리튬 이온이나 그럴 때는 상당히 좋은 건데 인산철은 생각보다 큰 메리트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아 진짜 부품은 진짜 좋은 거 썼는데 어쩔 수 없이 액티브 밸런스, 그러니까 이퀄라이저 설치했고 밸런스 단자. 자, 이제 이렇게 잘 안 보이시겠지만 너무 무거워 가지고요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앞쪽 단자 쪽에다가 플란 단자, 밸런스 단자 밑에 해가지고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. 3년 지난 제품인데 또 생각보다 성능이 상당히 잘 나왔어요. 이거 사신 분이 관리를 이제 조금 더 할 줄 아셔야 되는데, 제품은 SMC 물류에서 만든 제품인데 상당히 안에 보면 내부 잡아놨고 작업해놓은 건 작업을 잘 해놨어요. 그리고 3년 전 당시에 패시브 밸런스 정도까지 이렇게 큰 제품을 넣을 정도라면 제품을 상당히 잘 만든 거예요. 3년 전 누가 그런 거 신경 쓰는 업체 없었거든요. 그 당시에 이 정도 해갖고 이 뭡니까 스위치 단자하고 뭐 이런 단자들 보면 상당히 잘 만들었어요. 300A짜리인데 이제 단점이 있었다면 뭐냐면 너무 크다. 박스가 너무 크다. 그 정도? 전련도 상당히 잘 되어 있는 제품이었고요. 뭐 지금도 판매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SMC 물류 뭐 다 시청자분들이 보실 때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3년 전에 산 제품이 액티브 밸런스 그렇게 큰 거 넣어줄 정도면 상당히 제품을 잘 만드는데라고 생각합니다. 안에 잡아놨고 보완해놓은 것도 상당히 잘했고요. 이런 부품 하나 다 선정해가 쓴 것도 상당히 좋은 부품을 썼습니다. 뭐 지금처럼 그때는 많은 분들이 이퀄라이저가 있는지 그런 거 부품이 나오는지 몰랐던 때이기 때문에 만 3년이거든요. 횟수 3년이 아니고 만 3년. 그때 당시에는 인산철도 얼마나 비쌌습니까? 그때 당시에 산 것 치고는 지금보다도 용량 보면 괜찮고, 이 제품은 300에 판매했겠지만 셀 자체가 실제 300에 좀 안 나오는 제품이에요. 이 제품 내가 확인해보니까 어떤 제품인지 확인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도 보면 용량 줄어든 거 전혀 없어요. 280A 정도 나오는 게 맞아요. 상품명은 100A짜리 뭐 이렇게 파는 제품이 맞고요. 그래서 원래 자기 용량 다 잘 나오고 제품이 전혀 문제가 없고 3년 전에 만든 제품이 이 정도면 상당히 잘 만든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